안녕하세요, 쌍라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쌍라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저번이 이제 다단계 1탄을 찍었는데 오늘은 다단계 2탄.
<laughs>
그럼 2탄은 왜 찍을까?
음,
왜냐면 저번에는 약간 좀 간지러웠잖아.
음, 어.
약간 겉핥기식. 근데 오늘은
살짝 뭐 M 느낌이라고 할 수 있지.
그렇지. 좋은 표현이지.
<laughs> 어,
오늘은 좀 약간 본 게임?
어, 어,
약간 말 못해서 아쉬웠던 부분도 많았고 그걸 좀 긁어주고자, 여러분들 이거는 꼭 알아야 된다, 이런 걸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음, 음,
자, 건아, 그럼 니는 좀, 난 이런 거 좀 족같더라.
음. 일단은 많지만은 근데 제일 짜증난 게 솔직히 여러분 이제 다단계 내에서 좀 여러 가지 문화가 많아요.
많지만.
많은데 그 중에서 하나가 이제 꼰잘 문화라고 있습니다.
<laughs> 아, 꼰자라는 문화.
꼰잘하는 문화.
아.
근데 이걸 뭘 어떻게 꼰잘하느냐. 그 안에서는요, 이제 연애를 절대 못하게 해요. 거기는 이제 사람들 관리하는 거, 그러니까 파트너들 관리하는 거를 정말 철저하게 하는데, 어떤 식으로 하냐.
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오늘 좀 출근하기 싫어.
음.
출근하기 싫어갖고 이제 위에 사람은 upline이라고 합니다. 자기 라인이 있는데 자기 위에 사람은 이제 upline, 밑에는 이제 파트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upline한테 얘기를 해요. Upline, 저 오늘 너무 아파갖고 출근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
음.
일단 알았어. 푹 쉬고 내일 보자. 이렇게 얘기했어. 내가 그래서 이제 출근하기 싫어서 거짓말한 거잖아.
음. 그치.
바로 이제 밖에 나왔고, 뭐 서면이야지 그런 번화가 쪽으로 이제 술을 마시러 갑니다. 술 마시러 갔는데, 갑자기 이제 같이 이제 다단계 하는 사람 중에서 한 명이 나를 봤어. 그럼 이게 있습니다. 어? 지금 건희 사장님 지금 서면에서 술 먹고 있는데요? 이게 바로 들어간단 말이야.
그니까.
그럼 그 이제 위에 upline들은 그걸 딱 듣고, 그래, 씨발, 이 새끼 한번 내일 보자. 해갖고 이제 당신이 그 다음날 출근하면, 와, 또 피바람이 분다, 진짜로. 이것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진짜 억압한 게 너무 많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런 부분이 왜 생기는 거냐면 있잖아.
음, 음,
이거라니까. 아니, 당당하게, 아, 나 오늘 좀 놀고 싶다.
음, 음.
친구들 좀 놀고 오겠다. 이러면 뭐 보내주면 좋은데, 맨날 이런다, 이가.
아,
아, 지금 놀 때가 있어? 지금 네가 놀 시간이야, 씨발.
음.
야, 너 참 잘 되나 보다. 이러면서.
맞아, 인정.
씨발 이러니까 거짓말 수밖에 없다니까.
짱난다, 근데.
진짜로.
그게 너무 심하다, 이거지, 근데.
개심하지.
그리고, 니는 또 있냐?
나는 이제 이 망할 놈의 이 세뇌 교육이 싫더라고.
<laughs> 심하지. 거의 종교 느낌이지, 진짜로.
<laughs> 아니, 솔직히 막말로 나 처음에 사이비인 줄 알았다, 얘가.
어,
물론 우리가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뽕 맞을 수 있을 때니까 들으면은, 아, 이거지.
어. 그렇지.
이게 맞지.
예.
이렇게 하지만은 제일 족같았던 이제 세뇌 교육이 뭐냐면은 그만두지 못하게 만드는 세뇌 교육.
그러니까 맞아.
아, 자존심 긁는 거.
이게 교육이랍시고 세뇌라고 하는데 이거야.
음, 음,
결국 막 설명하잖아. 이렇게 교육자가 이제 앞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어떻게 하냐면은, 아, 저는 있잖아요, 다단계 그만두면 쪽팔릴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사람들이 왜 그러지?
음,
이러면 이제, 아니 길 가다가 친구 만났는데 만약에 그만뒀어 내가.
음, 음,
그러면은 야, 너 아직도 그거 하고 있니? 이랬을 때, 아, 나 그거 그만뒀어.
음,
얼마나 쪽팔리겠냐고. 그럼 그 친구가 이럴 거 아니냐고.
음, 음,
아휴, 니니 평생 그럴 줄 알았다. 씨발 내가 그만하라 그랬지 않냐. 어?
어,
그리고 술 한잔 할 때 맨날 평생 안 줄 거야 이러면서.
음,
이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은 이제, 아, 그만두면 안 되겠다.
어,
정말 쪽팔리겠다. 이런 것 때문에 못 그만두게 스스로를 만든다니까.
좀 많이 심하지, 진짜로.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음,
우리는 그걸 이겨낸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그만두니까 어때? 존나 기쁘잖아 지금.
존나 편해.
이렇게 우리 마음대로 이렇게 유튜브도 찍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서로 소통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어, 술도 먹고,
여자도
만나고. 그렇지.
또 하나는 이제 여러분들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게 뭐냐면은 이 다단계를 이제 사업이라 한다. 특히 이제 개인 사업.
음,
여러분 족간소리입니다 진짜.
<laughs> 어, 진짜.
아니, 뭔 씨발 그 개인 사업이야. 아니, 여러분 개인 사업 아닙니다. 아니 개인 사업이잖아. 근데 첫 번째 여러분 주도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이제 업라인이라는 사람들이 체크를 받으러 갑니다. 아, 나는 이런 식으로 하고 싶다. 좀 창의적으로 하고 싶다.
음, 음,
왜 항상 이렇게만 해야 되냐? 이제 우리가 바랬던 이 상상된 장면에서는 와 그래 너 한번 열심히 골프 쳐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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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넌 대단한 놈이다. 이게 아니지. 그럼 그렇게 하겠다고? 꺼져 씨발놈아. 진짜 이렇게 하잖아 진짜로.
어, 심하지.
창의적인 게 없다니까. 무조건 넌 이러대로만 해.
어,
이렇게 흘러가야 돼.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해. 그럼 너는 갈 수 있어.
그냥 세미나 뭐 다 같이 올라가자라고 하면은 씨발 개인 사업인데 안 갈 수도 있잖아.
음, 그래.
가기 싫다 얘가.
음,
안 가면 이런다 또 막 안 간다고? 네 밑에 파트너들은 다 가는데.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그래, 알았어. 가지 마. 뭔 느낌이야, 씨발. 그냥 오라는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씨발.
씨발람들이 진짜로. 어이가 없다니까.
근데 뭐 분위기를 봐야 된대. 그 사람들 많은 분위기를 봐야 된다 하더라고.
개발, 진짜로.
개지랄이지 개지랄 여러분. 개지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개인 사업이면은 솔직히 출근하든 말든 그건 내 마음이다 얘가.
음. 어, 그렇지.
근데 막 아침에 출근 안 되면 왜 출근 안 하냐고 개지랄해 진짜로.
닥달해본다, 진짜로.
졸라 닥달하더라 씨발.
전화를 수십 통 갈겨버려.
카톡 날리고, 그러니까 위에 사람들 많으니까 이 새끼가 하고 저 새끼가 하고 저 새끼도 하고 저 새끼도 하고.
어, 어. 음, 언제 오니? 뭐해?
그래서 그 이제 다 같이 이제 연락을 하잖아 서로.
음.
이제 upline들끼리 이제 단톡방이란 게 있잖아.
그러니까 파트너들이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파트너랑 연락을 할 거 아니야, 업라인이랑.
음, 음,
근데 그 사실을 또 이제 자기들 단톡방 그 있잖아, 좀 센 친구들 그 단톡방에 서로 다 공유한다고.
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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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얘가 지금 이런 상황이고 이렇기 때문에 지금 많이 힘들어합니다.
아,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막 이러면서 막
그럼 이제 한 명이 저요, 제가 출동하겠습니다. 가지고 챙겨주는 척, 달래주는 척.
또 술 한잔 하고,
근데 뒤에서는 후까지 존나 깐다, 얘가.
또 존나 족같은 게 솔직히 말해서 다단계 하면서 또 돈이 없잖아.
응. 아, 돈 없지. 아, 맞지. 힘들지, 힘들지.
돈이 없지. 많이 힘들지. 기본비 없다 보니까. 근데 씨발 지들이 술을 먹으러 가지. 예를 들어서 챙겨준다 해갖고 막상 따라가.
응, 응, 응.
또 가면 뭐 하는 줄 알아? 문빠이에 씨발놈들 진짜로 존나 추접해.
아,
한 번 사는 걸 못 봤어 나 진짜로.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나 좀 논다. 행동대장이다. 근데 이 새끼도 돈이 없거든.
<laughs> 그렇지. 돈 많은 척, 돈 많은 척.
근데 이 새끼, <laughs> 근데 이거 와야 되니까. 해주고, 돈 많은 척 해주고, 너도 내가 니 사랑하지만은 이 사업을 이제 철저하게 뿜빠이 하던가 이제 서로 돈 관리해야 되니까.
장 관리해야지.
이게 다 교육하는 거야. 족까지 마. 돈 없어, 씨발.
진짜로.
진짜로.
근데 진짜 위에 사람들이 그거지. 다 돈 많은 척하고 다 연출하지.
음.
돈 족도 못 벌면서 진짜 돈 많은 척 있는 척.
아, 맞아. 연출. 맞아, 맞아.
그러면서 밑에 애들한테 꿈을 심어주고. 니들이 커야지 내가 돈이 벌거든.
맞아. 여러분, 이건 개인 사업이 아니라 그냥 윗대가리 돈 벌어주게 해주는 개새끼입니다, 개새끼. 충견, 충견.
로봇이야. 진짜 로봇이야.
응.
그리고 또 이제 그게 있지. 솔직히 이제 정말 다단계를 하다 보면 정말 힘든 일이 많이 생긴다, 여러분. 솔직히 안 생기겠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친구한테 야 다단계 한번 같이 해보자 이렇게 얘기했다가 그 친구가 뭐 떠나갔거나 내가 정말로 좀 좋아했던 친구였는데 그래서 인간관계도 솔직히 말해 좀 틀어진 것도 많아요.
음.
뭐 그 많이 외적으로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 힘들어. 힘들다고 얘기를 못해.
맞아.
위에서 얘기를 못 한다고. 이 새끼들은 힘들다고 딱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앞에서 이래. 와, 그래 힘들지. 좀만 더 한번 해보자. 좀만 더 힘내보자. 내가 너 키워줄게. 이렇게 얘기해놓고 뒤에서 이제 지는 좀 센 친구들 있잖아요. 센 친구들 모이잖아요. 진짜 뒷땅 오직 깜다 진짜.
음.
지금 얘가 이렇게 힘들어 하는데요. 아 진짜 마인드가 썩어 빠진 것 같아요. 나는 안 그랬는데 막 이러면서 막 나 때는 안 그랬는데.
<laughs> 라떼는 안 그랬는데. 아, 근데 그것도 있는 거 알지?
뭐.
이게 좀 심해지면, 야, 이 새끼 그냥 어떻게든 한 명 깔게 한 다음에 버려. 진짜 이래. 왠지 알면 이 사람 밑에 한 명 깔게 되면 이 새끼가 병신이면 바로 버립니다. 왜? 얘를 또 새로 키우면 되거든. 이렇게 라인 쫙 붙여가지고. 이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항상 오는 시간, 결말 시간입니다.
어. <laughs>
<laughs> 결론적으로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다단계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다단계 통해서 뭐 돈을 벌기 위해서 한다, 이제 뭐 억만장자를 꿈꾼다, 이럴 거면은 포기하십시오.
음,
진짜 하시면 안 됩니다.
음,
그런 말 있잖아. 막 다단계를 하면은 10년 동안 느낄 희노애락을 1년 만에 느낀다. 그런 감정도 참 뭔가 색달랐었고, 또 이 우리끼리 같이 했던 그 돈독한 우정이라 해야 되나?
어, 좋았었고.
그게 너무 좋았었고, 그 외적으로 좀 뭔가 많이 배워간 느낌?
음, 음, <laughs> 인정.
다단계는 배운 거 없습니다, 진짜로. 다단계 배운 거 하나도 없고, 그 외적으로 그냥 이제 뭔가 사업이라든지 인생 사는 법, 또 이제 많은 사람을 대하다 보니까 아, 사람 이렇게 대하는 거다 라는 걸 배웠다 보니까 그게 참 좋았던 거지 나는.
어, 음, 그렇지 뭐 나도 똑같아. 근데 다단계 하면서 물론 힘든 건 많았지만은 내가 그래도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좀 뭐 깨달은 거라든지 느낀 거라든지 뭐 그런 게 정말 많았다 보니까 솔직히 이제 물론 그러니까 하나 아쉬운 게 뭐냐면 왜 빨리 그만두지 못했을까?
아, 그건 맞아.
이건 아쉬워. 근데 이건 아쉬운데 그래도 그 시간 동안 그래도 진짜 참 뜻깊은 시간이었고 나름 뭐 재밌었으니까 뭐 그거지 뭐.
아니 씨발 한 6개월 먼저 빨리 그만뒀어.
<laughs> 아 그러니까 딱 1년만 했으면.
그러니까 씨발.
<laughs> 어쨌든 그렇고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아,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더라면 좋아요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